겨우겨우 미로를 나와서요. 이번엔 안면도로 가봅니다. 태안하면 빼놓을 수가 없는 안면도 소나무. 풍성하게 채워진 안면도 자연휴양림의 초록이요. 마음까지 정화시켜줍니다.
위에 보이시죠? 와, 울창한 소나무가 하늘에 닿을 것 같은 너무나 높은 소나무가 되게 많아요.
고려시대 이후 지속적인 관리로 무려 100년은 좋게 된 소나무 천연림입니다.
이번엔 제가 이렇게 파릇파릇한 나무가 많은 숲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여기 안면도 자연휴양림에 왔는데 여기 어떤 곳인가요?
<laughs> 네. 네, 딱 보시면 그냥 봐도 너무 아름답죠?
네, 진짜.
제가 가면서 안내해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이곳에는요, 산림휴양관을 비롯해서 어린이 놀이터, 자연학습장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는데요. 단연 최고 인기 코스는요, 바로 스카이워크입니다.
오.
안면송을 더 자세히 깊이 관찰할 수 있는 관전 포인트로 키 큰 소나무를 제대로 즐길 수가 있는 안면도 자연휴양림만의 자랑입니다.
안면도 소나무 숲은 단시간에 이렇게 구성이 된 숲이 아니고 고려시대부터 나라에서 관리하던 그런 숲이에요. 예, 조선시대를 거쳐서 현재는 충청남도에서 관리하고 있는데, 네, 현재는 수령이 한 100년 정도 됐는데 역사를 거쳐오면서 일제강점기에 한번 훼손이 되고 그때 있던 어린 나무들이 지금 자라서 이런 숲을 이루고 있는데요.
조선시대부터 자라기 시작했다는 토종 붉은 소나무 안면송이 국내에서도 유일하게 집단 자생하고 있는 곳이 바로 여기라고 하는데요. 그리고요, 또 한 가지 신기한 정보가 있습니다.
소나무가 햇볕을 굉장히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햇볕이 닿지 않는 부분에는 소나무들이 잘 가지 않기 때문에 위에 소나무 사이사이를 피해서 가지를 내고 있어요. 서로 거리를 둔다고나 할까요?
<gasps> 서로 알아서 거리를 두는 걸 겹치지 않게?
<laughs> 네네네 네.
와.
이런 현상은 이름이 있어요. 수관 기피 현상이라고 부르는데 이거는 나무들끼리 서로 피하면서 자라는 거예요.
네.
결국 햇볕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이 친구들은 거리두기를 100년 전부터 하고 있었던 거네요.
네.
예.
예, 앞으로 소나무 볼 때 한번 자세히 봐봐야겠어요.
네, 그리고 이곳 소나무만의 가슴 아픈 특징이 있는데요. 일제강점기에 일본이 송진 채취를 위해서 낸 상처라고 합니다. 아픔을 몸에 새긴 채 긴 세월 한자리를 지켜선 안면송이 특별한 이유.
근데 제가 알기로는 소나무 원래 색깔이 갈색빛을 띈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근데 이거는 갈색빛이 아니고 약간 붉은색이네요?
그렇죠.
네.
이 붉은색 소나무는 토종 우리나라 조선 소나무라고 할 수 있는데 아주 옛날부터 있던 소나무들이에요. 붉은색을 띠고 있어서 사실은 적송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실제는 소나무의 주 특징이 이게 붉은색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이 소나무 보시면은 곱게 쭉쭉 뻗어 자라잖아요.
네네.
그래서 조선시대에는 이거를 궁궐의 기둥이나 서까래로 많이 사용했던 그런 나무들이에요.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자신의 몸에 새겨 기억하는 모습이 안타깝지만 그 안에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안면송의 붉은 빛이 태안에서 찾은 색입니다.